광역매일 100초 뉴스입니다. 지난주 급증했던 울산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폭이 금주 들어 소폭 둔화됐지만 여전히 오름세는 지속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4월 7일 치러질 울산 남구청장 재선거에 나선 여야 후보 3명 모두 18일 오전 울산시 선관위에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등록 기한은 19일까지인데요. 울산 남구청장 재선거는 현재 민주당 김석겸, 국민의힘 서동욱, 진보당 김진석 후보 등 3자 구도로 짜여 있습니다. 울산 지역 다문화 부부들이 지역 내에서 잘 적응하며 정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은 2020년 혼인이혼 통계 자료를 통해 지난해 울산 지역 다문화 부부의 이혼율이 2019년 대비 21.2% 줄며 전국에서 가장 큰 감소폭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북구가 18일부터 24일까지 자가격리자 특별점검 주간을 운영합니다. 북구는 최근 사우나발 등 잇따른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으로 자가격리자 수도 급격히 늘어남에 따라 자가격리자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울산 남해초등학교가 특수교육 대상 학생에게 균등하고 공정한 교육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 지난 1일자로 특수학급을 신설하고 신설 특수학급 이름을 공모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역매일 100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